민키
쿠키
10개
성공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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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키.
예, 안녕하십니까.
키. 네, 반갑습니다. 누군지 얘기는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럴까요?
오랜만에.
아, 오랜만에 자기소개를 하면 저는 수원 하나 챕터에서 교육 코디 맡고 있고요. 수원 마케팅 ambassador, 마케팅 팀 ambassador를 맡고 있는 김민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의 크라운 챕터에 지금 멤버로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하나 챕터를 그로스, 같이 성장하려고 growth ambassador를 맡고 있는 국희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도 우리 크라운 챕터에서 멤버로 활동하고 있고 우리 하나 챕터에서 그로스 디렉터 활동하고 있는 이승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봐, 소개만 하니까 1분 가잖아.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laughs> 오늘 엄청 중요한 소식. 오늘부터 또 coming soon 드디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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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와, 몇 명 했다고요?
지금 18명 진행되고 있어요.
오, 18명.
<gasps> 뭐 10명 안 되면 뭐 안 하느니 막 다 엄살이었어, 엄살이었어.
그러니까요. <laughs> 어저께까지 5명이었는데요. 막 저기 우리 지금 메모리 챕터에 오, 예, 예, 지원사금 <laughs> 아니요, 너무 감사해요.
아니, 메모리 챕터에서 왜 이렇게 서포트 해주는 거야? 와, 뭐 먹였어요, 거기? 어?
너무 감사해요, 진짜.
그래, 어. 아, 이게, 근데 이게 뭔지 말해주고 가야 돼요.
양철민 대표님이 회비 지원해 주는 거 아니야?
이게 뭐냐면요.
아, 예.
예.
우리가 수원의 마케팅 팀이 있는데요. 마케팅 팀에서 이번에 우리 사업하시는 우리 멤버분들을 위해서 마케팅에 도움을 주고자 4주차 강의를 정말 저렴하게, 여러분 어디서
예.
역마진,
이렇게 받을 수
<laughs> 역마.
역마진.
없는 그러한 교육을 4주차, 그것도 강사가 무려 전문가 3분이 붙었어요.
예.
그래서 네, 오늘 2시부터 시작을 하는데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아마 방송이 나갈 때쯤에는 1강이 좀 1강이 끝났을 거예요.
그치, 그치, 그치.
네.
오늘이니까. 근데 정확히 뭐냐면 수원 마케팅팀이 이루어지면서부터 저희가 목표한 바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수원 지역의 마케팅 활성화를 위해서 마케팅 대표님들이 모여서 BNI를 홍보하는 데가 있고, 또 두 번째 큰 의미는 우리 수원 지역의 대표님들의 마케팅 역량 강화를 위한 교육을 만들자 라는 거였어요.
이번 거네.
예, 그래서 이번에 그렇게 런칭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번 첫 번째는 저와 또 크라운 챕터의 김종호 대표님, 하나 챕터의 이재희 대표님이 마케팅 전체적인 구성이라면 가격이에요. 가격. 제가 하는 건 마케팅 가격이 도대체 원가가 얼마냐, 그 돈은 얼마길래 그렇게 다들 비싸게들 하고 싸게 하고 이런 차이가 있느냐, 그걸 알려드리고, 이재희 PD는 유튜브 쇼츠 만드는 거, 릴스, 그리고 김종호 대표님 블로그 전문가시거든요. 그래서 AI를 통한 블로그를 만들고 블로그를 통해서 수익화를 하는 방법까지 그렇게 하는 식으로 이제 오늘 강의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와우.
네.
저희는 아예 무료로 하고 싶었어요. 무료로. 왜냐면 역량 강화하고 저희가 기여를 하고 싶은 생각. 근데 그러기도 하고 가치 부여가 안 될 수도 있겠고, 그리고 이게 강의가 사실은 무료지만 정말 다른 데서 제가 비슷한 강의를 들으려면 300에서 500까지는 내야 되는 그런 강의이긴 해요.
근데 무료라면 안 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저희는 이걸 강의로 끝내는 게 아니라 계속 챙겨드릴 거니까 그런 게 또 심화 과정을 해서 돈을 더 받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이게 얼마나 저렴하냐면 BNI 교육보다도 저렴해요. 이럴 수가 있습니까?
<laughs>
우리 <laughs> 전문가들이 전문가들이 나섰는데 BNI 교육보다 저렴하다니까 지금.
예. 그러니까 이제 4주에 88,000원이니까 한 번에 22,000원 꼴.
네네네.
예.
맞아요.
<laughs> 근데 예.
이거는 진짜 공감대여 해야죠.
예.
막 진짜 여러 가지 생각하면은 뭐 남는 게 없는 교육이죠.
네, 그 부분이에요.
네.
공간 대여 부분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조금 더 저렴하게 하고 싶었지만 그 공간을 관리하시는 우리 디렉터님이 대여비를 내라.
음, 음, 음. 아, 그치, 내야지.
<laughs> 내야지, 공간 사용하니까. 그래서 공간 사용료로 소정의 공간 그거와 뭐 저는 안 받아도 돼요 라는 말은 좀 위험한가?
음,
아무튼 우리 같이 힘써주시는 대표님들 그래도 거마비라도 조금 드려야 되니까 제가 강의 2번 하고 우리 김종호 대표님, 이재희 대표님 한 번씩 하시니까 그래도 강사료를 드리고자 적은 비용 책정해서 10명 목표로 저희가 했는데 그래도 지금 17명, 18명이 와주셔서 지금 아주 감사하게 오늘부터 낮 2시 교육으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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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습니다. 네. 네. Coming soon 엄청 기대됩니다.
신청해 주신 우리 대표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근데 궁금한 게
오오오오.
예.
중간에 추가로 신청해도
예.
그러니까 다음 주부터.
돼요?
중간에 신청해도 돼요.
네.
이게 어떻게 될 거냐면 저희가 2달에 한 번씩 계속 할 생각이에요.
음.
이게 그 강의가
아,
두 달에 한 번씩.
업그레이드 될 겁니다.
네.
그리고
음.
아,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들으시려면은 한 번 더 신청을 하셔야 되는데 만약에 못 들으신 강의가 있다. 내가 예를 들어서 2주차를 못 들었다.
음, 음.
그럼 다음 기수 때 2주차를 들으시면 돼요.
아, 그래요? 들을 수 있어. 아,
들을 수 있어요.
이런 얘기를 난 듣고 싶었어.
그렇구나.
이런 얘기를 듣고 싶어서.
왜냐면 저 2주차에 못 나오거든요. 나 그래서, 아,
어,
딱 2주차 못 나오세요?
2주차, 예. 그래서 2주차 못 나오는데, 아, 그냥 그래도 신청을 했어요.
예, 예. 그래서 단톡방에 이제 계속 모셔 드릴 거고 그 안에서 못 들으신 거는 다음 차수 또는 다다음 차수에 들으셔도 된다.
못 들으면 할 수 없지, 막 이렇게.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두 번은 안 된다.
한
두 번 들을 거면 돈을 또
<laughs>
교육을 두 번은 안 된다.
내라. 두 번
계속 업그레이드 될 거니까 저희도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돈을 내라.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예.
네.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강의 잘 준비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부터.
계속 업그레이드 될 거예요. 예, 예.
화이팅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강의는 또 90분이에요. 길지 않아요.
1시간 반.
네, 1시간 반이시고요.
네.
또 실행까지 우리 워크샵 비슷하게 해보실 수 있게끔 하는 거니까 오셔서 꼭 마케팅 역량 강화를 이뤄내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할까요, 오늘은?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민키.
쿠키.
10개 성공의 키!
성공의 키. 안녕.
안녕!